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주식TV의 정상윤 수석 애널리스트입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그때 말씀드렸던 앤디포스 이제 상승 마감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사실 이제 이 종목이 이제 한번 시세 분출이 있은 다음에 횡보하다 다시 이제 급파동으로 상승이 나오는데요. 이 종목은 왜 갈까요, 여러분들? 앤디포스가 왜 이렇게 상승을 할까요? 주가가 상승하는데 반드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또 이렇게 쭉 갔던 종목이 또 한번 가려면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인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느 이제 정보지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한번 제가 살펴드리겠습니다. 모바일 기기용 양면 테이프 제조업체인 앤디포스는 최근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졌다. 이 과정에서 최대 주주도 바뀌었다. 앤디포스 기존 최대 주주였던 인테콤의 4인은 보유 주식 69.38%를 K클라비스 사이언스 신기술조합의 4인에게 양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양수도 대금은 920억 원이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앞으로 이제 유상증자, 신주인수권부 사채, BW, 그죠? 전환사채 CB 등 투자 발표가 이어진다. 다음 달 11월 달에, 이게 이제 10월 기사입니다. 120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 증자에는 김성훈 씨, 고성수 씨, 캐피탈 등이 이제 7시 참여합니다. 자, 큐어바이오는 치료제와 화장품 소재, 진단키트 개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인데, 그러니까 이 큐어바이오하고 앤디포스하고 이제 합쳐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앤디포스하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큐어바이오는 2002년에 설립된 설립된 기업이고, 이제 한국바이오진단과 JW 바이오사이언스, 대웅제약 등을 사업 제휴 파트너로 두고 있으며, 지난해 매출은 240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지금 앤디포스라는 이 그 휴대폰 관련, 모바일 관련 이제 이 부품 소재 기업이 지금 제약바이오 기업으로 탈바꿈되는 순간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여러분 선반영되면서 쫙 올라갔죠. 이제는 이 베일이 사라지고 다음 주에 있는 임시주총을 통해서 이제 큐어바이오의 주요 경영진들이 앤디포스의 이제 사내이사로 선임되겠죠. 그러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새로운 사업 목적이 추가되면서 회사가 이제 제약바이오로 탈바꿈되는 순간에서 여러분들이 저희는 추천을 드린 것이죠. 이것은 저희는 이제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 조사를 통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게 그래서 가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어떠한 이벤트가 할지 알 수 없죠. 사실 앤디포스는 저희가 무료 추천주였기 때문에 5% 익절 사인이었겠지만 이 종목은 여러분 계속 들고 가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 보통 이렇게 주가가 쓰는 경우에는 매수 추천들은 못 삽니다. 그러니까 저희 전문가들이 이걸 알려줘야지 이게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지, 비싸서 못 들어가요. 왜? 재료가 정확히 아시는 상태에서 주가만 가 있는데 어떻게 이게 들어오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5% 수익 같은 거, 여러분 5% 3% 먹어갖고는 절대 큰 돈이 되질 않습니다. 이 시드머니가 되고 어느 정도 투자금이 되지만 이제 본격적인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는데, 한 번쯤 여러분이 좀 크게 가는 종목들, 사실 말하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건 한 6, 7천원대 매집해갖고 한 더블 이상은 나왔어야 되는 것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결국 이제 주가가 이렇게 거의 3배 가까이 갔는데도 불과 한 달 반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좀 받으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 이제 항상 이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이제 모든 것들이 저희 회사는 유튜브 기반이기 때문에 종목이랄지 발표되는 것부터 수익 실현 모든 것들이 다 유튜브 실시간으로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뭐 이거 갖고 엉뚱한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거짓말 할 수가 없고 그야말로 투명하고 정직하게 이런 모든 것들을 제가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 오늘의주식TV 채널에 들어오셔서 여기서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 좀 꼭 부탁드려요. 좋아요가 저희한테 또 큰 힘이 됩니다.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이 무료 추천 체험이 있어요. 이걸 딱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신청서가 뜨는데, 이 VIP 신청서에 여러분 성함하고 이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런 급등주에 대한 재료 이런 것들을 확 상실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매집하시고 그러셔야지만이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처음엔 저희 무료 체험을 또 많이 드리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서비스를 놓치지 마시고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경험하신 분들이 결국은 오래 가는 겁니다. 여러분 앤디포스 수익 축하드리고 또 여러분 한 주간 정말 성공 투자하셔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